자, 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rge H와 small h라고 할게요. 그리고 large T와 small t. 우열관계 쫙 나와 있고, 두 개 중 하나는 ABO식 혈액형과 연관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두 개 중 하나는. 자, 여기 우열관계 한번 선생님 체크해 볼게요. 자, 이거는 나. 이거는 기역. 우열관계가 아니라 이제 표현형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기역. 여기는 기역, 니은. 자, 이런 기역, 니은. 자, 여기는 니은. 여기는 니은. 자, 이런 상태네요. 자, 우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여기 기역 보니까 병병 정상이죠. 아, 병이 우성이구나. 정상이 열성이구나. 이거 판단되고요. 자, 아빠 딸, 엄마 아들 보니까 아빠 딸, 엄마 아들 표현형이 다 똑같죠. 엄마 아들. 근데 여기서는 이제 병이 우성이게 나왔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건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힌트가 나와 있네요. 1, 2, 5의 small h의 DNA 상대량분의 3, 4, 7의 large H DNA 상대량을 더한 값은 1이다. 자, 그럼 1, 2, 5 한번 구해볼게요. 1, 2, 5. 자, 1, 2, 5를 보면 정상이 열성이기 때문에 여기 small h, small h. 그럼 여기는 large H, small h. 그리고 여기도 이게 small h, small h이기 때문에 large H, small h. 그러면 small h의 개수는 이거 상으로 잡았습니다. 지금 상으로. 상으로 잡아보니까 small h의 1, 2, 5의 small h의 개수가 1, 2, 5가 4개가 나왔네요. 4개, 4개, 4개. 자, 이번엔 3, 4, 7의 large H의 개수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small h, small h. 그러면 large H, small h, large H, small h 2밖에 안 나오네요. 그럼 이게 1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상염색체로 잡아보니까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러면 지금 체크한 게 틀렸다는 얘기고 깔끔하게 지울게요. 자, 상이 아니구나. 그럼 얘는 X구나. 얘는 상이구나. 왜 ABO식 혈액형과 연관되어 있으니까. 자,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X인 건 확인했고요. 그러면 상 이제 확인해야 되는데, 자, 두 번째 거 보니까 상염색체인데 이제 알 수 있는 건 전혀 없습니다. 이제 ABO식 혈액형하고 좀 연관지어서 문제를 풀어야 될 것 같은데, 혈액형부터 볼게요. 응집관계가 나와 있고요. 1, 4의 혈액은 모두 항 A혈청에 응집 반응을 나타내지 않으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항 A혈청이라고 하는 건 알파고요. 알파의 응집을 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A가 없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B형과 O형 중 하나입니다. 1번과 4번은 B형과 O형 중 하나다. 자, 그러면 우리 생각해보면 1이 지금 응집이 됐죠? 그럼 O형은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럼 1이 지금 B형이란 얘기네요. B형. 1이 B형이구나. 여기는 알파구나. 자, 알파와 응집이 됐기 때문에 여기는 A가 있다는 얘기니까 A형 아니면 AB형이 되겠죠. A형 아니면 AB형.
A형 아니면 AB형. 자, 그럼 A면은 여기는 베타가 있을 겁니다. A형이면 여기 베타가 있을 겁니다. 베타면 여기 응집이 일어나야 되죠. B형하고 만나가지고. 그럼 A가 아니구나. 아, 그럼 AB형이기 때문에 여기 아무것도 없구나. 그럼 여기 다 X 쳐주시면 됩니다. 그쵸? 자, 이렇게 체크가 됐고. 자, 그리고 6번 보니까, 여기 보니까, B하고 응집을 유발했죠? 그럼 여기 베타가 있다는 뜻입니다. 베타. 자, 그럼 베타가 있는 혈액은 A형 아니면 O형이 되겠죠? 근데 A형이라면 여기에 응집이 되어야 되겠죠. 알파가 있으니까. 안 됐기 때문에 A형, O형이구나. 그래서 1번, 5번, 6번의 혈액형을 좀 판단했고요. 4번은 아직 모르는 상태입니다. 5와 7의 혈액형은 같다. 5가 AB형이기 때문에 7도 AB형이다. 그래서 지금 확인한 혈액형을 한번 써볼게요. 1번 같은 경우는 B형. 자, 여기 B형 쓰면 되고 1번 B형. 그리고 5번 같은 경우는 AB형. AB형. 그리고 6번 같은 경우는 O형. 자, 그럼 여기 5, 5 쓰면 되고. 자, 그럼 5가 나왔다는 얘기는 여긴 BO. 그리고 AB가 나오면 A는 여기서 와야 되니까 여기는 AO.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AO. 그래서 이쪽 혈액형, 이쪽 가족은 다 맞췄고요. 자, 그리고 지금 7번, 5번과 7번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7번도 AB형이라는 얘기입니다. 7번도 AB형. 근데 아까 우리 4번 같은 경우는 B형 아니면 O형이라 그랬죠. 근데 O형은 될 수가 없겠네요. O형이면 AB형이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 있는 4번은 B형이구나. B형. 그리고 3번에 대한 힌트는 전혀 안 나왔네요. 근데 어차피 뭐 A가 왔겠죠. A. A가 아마도 이쪽에서 왔을 겁니다. 여긴 B형이 확정이니까 A. 그래서 AB형 아니면 뭐 AO 이런 형태, AA 이렇게 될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가정에서 이제 문제를 한번 봐야 되는데, 이제 T에 대한 게 전혀 안 나와 있는 상태죠. T에 대한 게. 자, 그래서 T에 대해서 좀 맞춰봐야 되는데, 선생님이 아닌 거를 증명해야 되기 때문에 병을 열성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병을 열성으로. 병을 열성으로. 그러면 여기에 small t small t가 되겠죠. 연관입니다. 연관. 그럼 여기도 small t small t, 여기도 small t small t. 그러면 여기에 있는 O small t 여기 왔어요. small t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A small t도 연관이니까 여기도 small t. 이쪽까지 다 small t입니다. 근데 표현형이 병병병, 여기도 병이 나와야 되는데 정상이 나왔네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병을 열성으로 잡으니까 오류가 났어요. 이쪽 가족에서. 아, 그럼 병이 열성이 아니라 병이 우성이구나. 정상이 열성이구나. 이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지우고 이제 다 체크를 해야 되겠죠? 자, 연관 생각하면서 가겠습니다. 정상이 열성입니다. 여기 이제 small t, small t 써주면 되고, 자, 그럼 여기는 small t가 왔겠네요. 근데 병이니까 large T는 있을 거고 이거는 이쪽에서 왔겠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여기 A에 small t가 왔겠죠? B에는 large T가 있었겠죠? 병이니까 그럼 B에 large T 이렇게 써주면 이쪽 가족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여기 병이고 여긴 정상이죠. 정상이면 여기 small t small t일 겁니다. 자, 근데 여긴 병, 병, 여기도 병. 근데 이게 여기가 어차피 small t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어차피 여기에 small t가 올 수밖에 없고 정상이 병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large T가 올 수밖에 없고 요거는 확정이 됩니다. 여기는 아빠로부터 small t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요런 상태 연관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ABO식 혈액형하고 다 완성됐으니까 얘 마무리하면 되겠죠? 얘 마무리하면 되는데 지금 어차피 지금 6과 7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라고 했으니까 6과 7을 좀 집중적으로 확인해보면 6번 같은 경우는 정상입니다. 그럼 여기는 small h, small h란 얘기고요. 정상이 열성이니까, 여자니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정상이니까 small h, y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죠? 정상이 열성. 자, 이렇게 해서 다 확인이 됐습니다. 자, 그럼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의 혈액형이 A형이면서 기역과 니은이 모두 정상. 기역과 니은이 모두 정상. 인 딸일 확률. 자, 이걸 구하라는 얘기네요. 자, 우선 딸일 확률부터 처리하겠습니다. 딸이면 y를 지우면서 2분의 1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Y 올 일은 없으니까. 그리고 어차피 여기서는 무조건 정상밖에 안 나타나겠죠. small h, small h, small h, small h니까. 정상의 열성이니까. 그래서 1 곱하기. 자, A형이면서 니은이 정상일 확률은 같이 가시면 되겠죠. 자, A형이면서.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전체 4개 중에 요거밖에 없습니다. 요거 A형이 될 수 있는 건 4개 중에 요거 2개. 근데 여기서 니은이 정상이려면 니은이 열성이어야 되니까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 4분의 1이 나와요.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4분의 1. 정답은 8분의 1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